자, 반갑습니다. 단타튜브입니다. 2020년 1월 13일 아침 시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글로벌 증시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저번 주 금요일이죠. 다우지수 같은 경우가 0.46% 하락으로 조금 마감을 한 모습이네요. 고가가 29,000포인트 딱 이제 29,000 9.07까지 올라갔다가 29,000까지 딱 올라갔다가 저항대 받았죠. 저항대 받고 밀리는 모습들, 이런 모습인데, 이 저항대를 돌파할 이제 재료 자체가 없었어요. 지금 나올 수 있는 재료는 뭐 이란 중동 리스크 이제 끝났고, 이제는 15일날 미중 무역 협상 1단계 서명이죠. 그거 하나 남았는데 계속 그걸로 울고 먹었잖아요. 계속 그걸로 울고 먹고 이제 뭐 나올 수 있는 재료가 없었는데 떡하니 나왔던 게 고용 부진이 나왔습니다. 네, 고용 부진이. 이러면서 미국 경제가 안 좋아지고 있는 거 아니냐라는 소리가 나오고 있어요. 또. 네, 이랬다 저랬다 합니다. 네, 뭐 트럼프 대통령이 이제 트위터에서 또, 예, 트위터질을 했죠. 예, 최고치는 아직 오지 않았다. 네, 이런 말을 했는데 29,000 찍고 나서, 예, 29,000 찍고 나서 일단 계속적으로 이제 고용지표, 네, 고용지표 경제지표가 안 좋게 나오면 지수는 눌릴 수밖에 없어요. 눌릴 수밖에 없는데 아직까지는 이제 조금 우려할 자리는 아닌데 이제 뭐 조심을 해야 될 자리예요. 조심을 해야 될 자리가 뭐냐? 이 단기 지표죠. 빨간선이 검은선 돌파하고 나서 계속적으로 올라갔다가 중동 리스크로 인해서 한번 흔들어 줬단 말이에요. 흔들어 주고 나서 여기서 꺾여서 올라가줘야 되는데, 예, 강하게 올라가줘야 되는데 계속적으로 어제 금요일까지 양봉으로 조금 띄워줬어야 되는데 그렇지 못했다는 게 좀 아쉽지 않느냐. 그래서 빨간선이 검은선 딱 붙어버리는 이런 자리예요. 예, 딱 붙어버리는 자리라서 만약에 이게 이탈하게 된다면 또 악재가 어떤 악재가 나올지는 모르겠지만 또 밑으로 내려갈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예, 이런 생각이 들어서 조금 조심을 해야 되는 자리이지 않겠느냐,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5일선구가 딱 지지는 하고 있어요. 28,760포인트 이 구간 지지하고 있고, 또 이제 지지라인이 28,650포인트 하나, 660포인트 하나 남아있다 그랬죠. 네, 이 구간 지지를 하는지 이걸 조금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저항대는 이제 확인했잖아요. 29,000포인트에 대한 저항대. 네, 위쪽으로는 이 구간 저항대를 돌파하는지 이걸 좀 봐야 될 것 같다. 네, 오늘 장에서 이거 끌어올려줘야 돼요. 근데 네. 끌어올려줘야지만 이게, 안 그러면 이거 끌어올리지 못한다면 이게 이탈해버리는 자리라서 오늘 끌어올려줘야 되는 자리다. 이렇게 보시면 좀 좋을 것 같습니다. 다운은요. 나스닥 한번 볼게요.
나스닥 같은 경우는 아직까지는 조금 괜찮아요. 그나마 다우보다는 좀 괜찮아요. 네, 다우보다는 괜찮고, 얘 같은 경우도 이제 지지라인 5일선이죠. 9130. 네, 9130이고, 그 밑에 이제 이탈하게 된다면 9010라인, 9015. 네, 이 라인 자체가 이제 지지라인이기 때문에 좀 멀어요. 근데 얘 같은 경우는 계속 과열권이에요. 예, 과열권이라서 과열 해소하려면 옆으로 붙이는 자리들 나와줘야 돼요. 옆으로 횡보. 예, 횡보하는 자리들. 이런 자리들 있죠. 이런 자리들. 횡보하는 자리들. 과열 해소하는 자리들. 예. 안 그러면 또 조정으로 가게 된다면 조정 또 받고, 빠르면 2주잖아요. 느리면 한 달 넘게 가고. 그래서 이게 안 돼요. 예. 옆으로 횡보가 좀 나와줘야 되고, 얘는 이제 뭐 계속적으로 올라가는 자리라서 신고가를 갱신하는 그런 모습이죠. 계속적으로 올라가는 자리라서 일단은 글쎄요. 네. 일단 뭐 9130 여기 지지라인 나스닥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닥스 볼게요. 닥스 끌어올리나 싶었더니 뭐가 나왔냐면요. 또 한번 볼게요. 네, 닥스. 네, 갭으로 띄워놓고 지지까지 받고 끌어올리나 싶었더니 돌파 시도입니다. 돌파 시도에서 뭐가 나왔어요? 음봉으로 나와버렸어요. 이것도 오늘 내려가면요, 여기서 또 꺾이는 자리거든요. 네, 와, 이거 쉽사리 추세를 돌리기가 힘드네요. 좀 추세 자체를 얘가. 그래서 일단은 얘도 뭐 고가 갱신하고 그러고는 있지만 지지라인이 딱 여기네요. 얘 갭으로 띄운 게 조금 문제가 될 수도 있어가지고 갭 매우로 내려올 수 있는 자리예요. 충분하게. 예. 뭐 갭 매우로 내려오면 13,400포인트 이거 깨고 내려오겠죠. 13,400포인트 정도까지 열어두셔야 돼서 얘는 지지라인 13,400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 딱 13,400 지지라인 보시고 이 갭은 매우로 내려올 겁니다. 13,400 지지라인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우리 증시 한번 볼게요. 환율부터 한번 짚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1160원 딱 걸쳐놔요. 계속. 네, 1160원. 네. 여기 내려가면 좀 마지노선이라서 이거 걸쳐 놓는 거예요. 예, 계속 1160원. 예. 그렇다 보니까 외인들 이제 1160원 근처에서 또 매수 들어왔거든요. 거래시장에서 매수 들어왔습니다. 금요일날. 예, 2,000억 넘게, 2,500억 넘게 매수로 들어왔기 때문에 환율이 조금 매수로 들어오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 뭐 코스피랑 연계해서 볼 텐데 환율 자체가 나쁘지 않아서, 네, 환율 나쁘지 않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게 아시겠죠? 1160원 오늘 장에서도 조금 이 구간에서 횡보 나와주기를, 네, 그래야지만 코스피 또 외인들 살 수 있는 그러한 포지션이기 때문에, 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일단 저항대 자리 잡자 2202 라인, 네, 돌파를 해놨습니다. 종가상. 네, 종가에서 돌파를 해놨는데 미국 눌리고 독일 눌리고 이제 글로벌 증시 눌려서 오늘장에 이제 2202 라인 이거 지지하는지 봐야 될 것 같지만 이거 이탈하게 된다면 또 한번 21선이에요. 2180이에요. 2180 이거 내려가겠죠 또.
네, 2180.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위쪽 만약에 쏘게 된다면 얘가 쏘게 된다면 이제 위쪽 자리가 여기거든요. 위쪽 2230이거든요. 쏘게 된다면, 그쵸? 2230이라서 2202 라인 지지하는지 보시고 이탈하면 2180 여기까지도 내려갈 수가 있다. 네, 쏘게 된다면 2230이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얘도 아직까지는 돌리지를 못했어요. 한 번 더 끌어올려줘야 될 자리인데 여기서 또 꺾여가지고 이렇게 내려가 버릴 수도 있거든요. 예, 이것만 조금 조심하면 될 것 같아요. 이것만 조심하면 돼서 이거 꺾여서 내려가지 않는 한 조금 더 갈 수 있다. 돌파하고 좀 더 올라가야 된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코스닥 볼게요. 코스닥 같은 경우는 개인들이 계속적으로 샀어요. 이거 추세 저항 때 이거 계속 돌파를 해놨는데, 돌파해놓고도 좀 불안불안해서 일단 돌파해놓고 저항대 668라인까지 돌파를 해놓고 지금 이제 뭐 676라인입니다. 지지라인은 이제 668라인 딱 돼버렸고 676라인이에요. 개인들 매수가 강하게 들어왔어요. 그럼 빨간색 다시 한번 회복을 했어요. 빠르게. 이거는 퉁 떨어졌다 빠르게 V자로 올라오는 거라서 빠르게 회복을 했습니다. 오늘 장에서도 올라가줘야 돼요. 근데 개인들이 1200억 넘게 매수를 했거든요. 코스닥. 이 구간이랑 좀 비슷해요. 개인들은 계속 매수를 해가지고 고점 구간에서 이또 또 다 털리고 또 올라오니까 또 사고 이런 자리거든요. 네. 이런 자리라서 개인들을 끌어올리는 거는 썩 좋지는 않습니다. 676라인 조금 저항대 이것 좀 계속 돌파하지 못했던 저항대지만 이걸 돌파를 해버렸으면 좋겠어요. 아무튼간 예, 이런 상황입니다. 676라인. 그렇다면 692라인 아니다. 672라인 있고 692라인이네요. 다음 좀 돌파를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672 예, 저항대예요. 예, 상당히 강합니다. 예, 한번 또 찔러봤다가 676라인이죠. 예, 찔러봤다가 또 밀렸잖아요. 네, 또 한번 돌파 시도 나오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감하겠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모두 다 눌러주신다면 좀 더 좋은 종목들 위주로 보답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할게요.